안녕하세요 신랑님들, 동그라미 임실장입니다. 신랑님들, 여기는 베트남 북쪽의 꽝닝이라고, 흔히 우리나라는 하롱베이라고 하시면 아실 겁니다. 지금 바깥에는요 바다예요. 바로 바다 옆에 식당이 있는데, 제가 오늘 여기 광닝에 제 친한 친구 베트남 여성 세 명을 만나기로 해서 좀 먼저 와서 비디오를 촬영하고 있습니다. 담배 인사 한번 해줘.
음. 네, 안녕하세요, 신랑님들.
제가 오늘 신랑님들한테 해보려는 이야기는요, 제가 오늘 점심에 한 신랑님을 만났습니다. 그 신랑님은 제가 베트남 혼인등록 비자에 대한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요. 그 신랑님하고 한국에서 전화통화만 하다가 오늘 베트남에서 그 신랑님은 이번에 베트남의 전통 결혼식을 하러 오셨어요. 그래서 점심에 같이 식사를 했습니다. 같이 식사를 했는데 제가 그동안 전화통화만 하던 느낌과 오늘 신랑님을 직접 보니까 너무 달랐어요. 이미지가. 제가 통화만 하던 느낌과 신랑님을 직접 만나서 느낀 느낌이, 이 신랑님은 굉장히 젠틀한 사람이야.
네. 센스 있는 남자.
센스도 있고 굉장히 예의도 있으시며 굉장히 말도 부드럽고 인상도 그리고 굉장히 깔끔하신 분이야.
네, 예. 많이 이해해주고, 말도 좋고. 음, 네. 네, 말도 좋고, 이해 많이 이해하는 편이요.
그렇지. 그래서 제가 이 신랑님하고 점심에 식사를 하면서 좀 대화를 나누다가 제가, 아, 우리 신랑님은 기회가 좀 있었는데, 그러니까 이 신랑님은요, 아는 선배가 베트남 여성을 소개시켜 주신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 신랑님은 베트남에 오셔서 딱 두 명의 여성을 만났다고 합니다. 이 두 명의 여성을 만나고 그 중에 한 명의 여성을 선택해서 국제결혼을 하셨어요.
음.
근데 만약에 이 신랑님이 결혼 회사를 통해서 결혼을 하셨다면 아마 이 신랑님은 많은 여성을 만났을 거며 많은 여성들이 이 신랑님한테 관심을 가지셨을 거예요. 왜 그러면 이 신랑님의 외모가 굉장히 부드러운 남자야. 그러니까 보통 여자들은 너무 센 남자, 너무 강한 남자, 너무 목소리가 너무 섭, 너무 좀 거칠은 남자, 그런 남성보다는 국제결혼은 신부님들이 우리나라로 가기 때문에 좀 부드러운 남성을 원합니다. 근데 이 남성은 정말 부드러운 남성이었어. 그래서 제가 이 신랑님한테 많은 것을 물어보지는 않았어요. 왜 그러면 제가 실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미 이 신랑님은 한 여성과 결혼을 했고 혼인등록도 했기 때문에 제가 함부로 말은 할 수 없었어요. 근데 제가 그냥 느낀 것은 이 신랑님은 오빠가 미안한데 담비야.
네.
그 신부님이 잘못됐다라는 얘기가 아니라 오빠는 이 신랑님은 베트남 여성들이 참 좋아할, 좋아했을 것 같아.
음, 뭐가? 네.
그래서 좀 더 이쁜 여자 만날 수 있지 않았을까.
<laughs>
신랑님들 오해하지 마십시오. 제가 지인 소개가 나쁘고 결혼회사 소개가 좋다라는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라요. 이 신랑님은 만약 결혼회사를 통했다면 많은 신분을 만났을 거예요. 그렇다면 이 신랑님은 조금 더, 자, 얼굴만 놓고 얘기하자. 뭐 성격, 그건, 자, 그 신부님도 성격은 오빠가 나쁘지 않다고 봐.
음, 음,
단 외모, 이쁜 것은 이 신랑님이 좀 더 이쁜 여자를 만날 수 있었다고 오빠는 생각해. 그래서 저 혼자 생각했으면, 뭐 이러면 신랑님도 그 얘기하면 우리 신부님한테 오빠가 또 신뢰하는 거잖아.
음, 음. <laughs> 그렇지.
그치? 그래서 제가 그 신랑님한테, 아, 우리 신랑님은 더 이쁜 여자 만날 수 있었는데, 오빠 속으로 생각했어.
음. 아이고, 그래.
그래서 오빠가 담비한테 물어 얘기했었잖아.
욕심이야.
근데 담비, 담비는 그랬잖아. 욕심 아니야. 그 남자가 오빠가 너무 무서운 남자, 너무 힘든 남자였다면 그런 생각 안 했어. 근데 이 남자는 여자들이 좋아할 수 있는 남자였어. 굉장히 신랑님이 말씀도 부드럽고요. 돈도 잘 주잖아, 그 신랑님. 오빠가 보니까 신부님한테 선물도 많이 하셨던데?
음, 음, 음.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신랑님들 오해하지 마십시오. 제가 지인 소개가 나쁘고 결혼회사 소개가 좋다라는 것이 아니라 지인 소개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이 신랑님이 소개받은 지인 소개는 정말 지인 소개야.
네, 네.
그 분이 딱 두 명, 한 명은 친척이고 한 명은 그냥, 그냥 일반 신, 신부였어?
음, 음, 그냥 시- 저는 그때 잘 모르겠지.
그건 잘 모르지?
음,
자, 우리 담비가 통역은 안 했고요. 그, 이 신랑님을, 이 신랑님이 베트남에 놀러 왔을 때 한번 통역은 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신랑님한테 느꼈던 게, 아, 우리 신랑님은, 아, 좀 이, 더 이쁜 여자, 아니, 남자는 이쁜 여자 다 좋아한단 말이야.
아쉽다고. 아유,
근데 이 남자가 욕심이 아니야.
음,
이 남자의 외모와 이 남성의 심성이라면 좀 더 이쁜 여자 만나도 되시는 분이었어.
음, 네, 음, 음,
오빠는 그것이 눈에 보인단 말이야. 근데 이 신랑님은 모르잖아. 그냥 아는 선배가 소개해준 여자만 만나고 그 여자와 결혼을 선택했기 때문에 결혼회사를 통했다면 아마 이 신랑님은 많은 여성을 봐서 자기가 선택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았었다는 거지.
음, 네,
오빠는 그게 이, 이 신랑님, 아, 왜 그러면 이 신랑님이 오빠가 보면 여자가 좋아할 수 있는 남자라 오빠는 그렇게 생각한 거야.
그렇지.
신랑님들, 제가 오늘 하는 얘기가 듣기 거북하셨다면 이해해 주십시오. 결혼회사가 좋다라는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라 지인 소개와 결혼회사의 큰 차이점 하나는 지인 소개는 신랑님들한테 소개할 수 있는 신부님이 많지 않아요. 그 지인 소개하시는 분이 지인이라든지 친척이라든지 같은 동네에 사는 신부에 국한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만약에 정상적인 지인 소개라면. 그러나 결혼회사는 폭이 넓어요. 신랑님들한테 소개할 수 있는 신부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신랑님 같은, 그러니까 조건이 좋은 남성은 여성들한테 선택을 많이 받을 수 있잖아. 그러니까 신랑님의 선택의 폭이 넓어지는 거야.
음, 그렇죠. 네.
제가 오늘 한 이야기 그냥 신랑님들 한번 그냥 가볍게 들어주시고요. 저는 오늘 그 신랑님하고 식사를 하면서, 아, 이 신랑님은 더 이쁜 여자 만날 수 있었을 텐데, 그것만 제가 혼자 그냥 혼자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네. 아이고. 음, 네. 네.
신랑님들, 여기는 꽝닝입니다.
네.